네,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그리고 여러 학부모님들, 그리고 예람 탁구팀 팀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말씀 묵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팔 절 말씀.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너희, 이는 너희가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알기 때문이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라. 이는 너희가 온전하고 구비하여 아무것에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든 모든 이에게 후하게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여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다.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마라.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과 같다. 그런 사람은 주께 무엇을 받을 것으로 생각하지 마라. 두 마음을 품는 사람은 그의 모든 길에 안정이 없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또 인내에 대한 두 번째 말씀입니다. 믿음의 시련, 어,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안다라는 거죠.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서, 어, 인내를 통하여서 믿음을 굳건히 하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하되 믿음으로 구하고 또 인내함으로 구하라는 말씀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나눠주지 한번 볼까요? 말씀의 꼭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어 말씀을 완성하세요. 너희가 여러 가지 띠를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이는 너희가 띠의 시련이 띠를 만들어내는 줄을 알기 때문이다. 네, 오 절 말씀이죠. 너희가 아, 너희가 여러 가지, 예, 이 절, 이 절 삼 절 말씀이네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이는 너희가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알기 때문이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기쁘게 여겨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지혜를 구해야 할까요? 오 절 말씀이죠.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후하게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됩니다. 주님은 어떤 사람에게 응답해 주시나요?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 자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인내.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인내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믿음의 시련 안에서 어, 믿음, 그러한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낼 줄 알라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 이게 어, 믿음의 시련 앞에서 우리는 당연히 이제 기도하겠죠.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우리를 도와달라고, 어, 이러한 시험과 환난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달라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기도하고 또 간구하겠죠. 그런데 그러한 기도와 간구가 한 번에 단숨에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어, 어느 정도 시간을 들고 텀을 들고 그렇게 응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기다리는 데 있어서 인내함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 인내함은 또 믿음에서 시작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믿되 온전히 믿는 자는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이룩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언제 그 말씀이 이루어지든 인내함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정말 예, 예예요. 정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건 상황에 적용하지 않아야 않아야 돼요. 여러분, 내 삶 가운데 이제 백만 원이 없다라고 했을 때, 백만 원이 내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백만 원이 꼭 필요하다, 그러한 상황이 되었다라고 했을 때, 아, 백만 원으로 인해서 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데 어떻게 이것을 해결할까라고 했을 때, 어, 아마도 아마 우리가 그걸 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나아가겠죠. 하나님, 나에게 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백만 원 있어야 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기를 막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아, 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하면서 위에다 백만 원이 뚝 떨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편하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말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가 믿음으로 간구하면서 나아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지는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믿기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든지 그 믿음의 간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는 모르지만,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어마어마한 방법을 통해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리고 인내함으로 기다리라는 거예요. 이 날짜가 더디고 더디고 더뎌서 그 마지막 날까지, 마지막 그 시까지, 마지막 분초까지 다다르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믿는 자의 간구를 없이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나왔죠? 음, 너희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이들에게 후하게 주시고 꾸짖지 않으신 하나님께 구하여라. 그러면 주실 것이다.
여기선 지혜가 부족하거든 구하라라고 나와 있는데 지혜로 국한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더 넣어, 넣어가서 모든 것들, 그러니까 부족, 우리에게 있어서 부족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꾸짖지 않으시고 너 왜 이런 걸 구했어 하면서 꾸짖지 않으시고 뭐 우리에게 후하게 주시고 이렇게 딱 정확하게 뭐 아, 그런 한 것이 아니라 후하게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 우리가 구하는 것을 어, 주신다. 하나님께서 어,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우리가 욕심으로 구하거나 아, 우리가 그런 욕심으로 또는 그런 잘못된 생각으로 죄악 가운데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겠지만 그렇지 않은 거고 믿음으로 간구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응답해 주시는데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 가운데 충분하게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믿고 인내함으로 그것이 언제인지 어느 때인지 어떠한 모습인지 알 수 없지만 믿음으로 간구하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간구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기도의 제목을 응답하여 주시겠다라는 거죠. 성경 말씀에도 보면은 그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어요. 사건 안에서 하나님은 사람의 때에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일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때와 그 시를 알 수가 없어요. 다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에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거죠. 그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믿음, 인내고 오래 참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내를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는 것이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하나님을 믿되 온전히 믿을 수 있는 그런 모습들, 우리가 지난 주일에 함께 말씀을 살펴보았죠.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다 지키고 있는 그런 모습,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본다면 전혀 두려운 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뭐 하나님의 군대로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데 무엇이 두렵겠어요. 다만 언제 그 하나님의 군대가 공격할지 우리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것을 놓고 우리가 분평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다만 우리가 기대하기로 또 믿기로는 하나님의 군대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간다면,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자라나고 성장한다면 우리가 아무리 더디고 아무리 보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반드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그 하나님의 놀라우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그 사실, 사실을 믿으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믿음의 인내의 삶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믿음으로 구하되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구하고 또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내함으로 기다리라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못하실 것이 없고 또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며 꾸짖지 않으시고 후하게 베풀어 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도 역시 이 땅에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또 인내함으로 모든 것을 기다릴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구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들어주시옵시고 말을 들어주시사 응답되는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응답을 우리가 인내함으로 기다릴 수, 기다릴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 오늘 하루도 말씀 묵상으로 늘 승리할 수 있는 하루 되길 바라고, 아마 많은 학생들이 이제 시험 기간 가운데 있을 텐데, 늘 시험 안에서도 늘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내일도 역시 말씀 묵상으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